짜란! 여러분, 이번에 에스쁘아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메쉬망 쿠션을 출시를 했는데요. 에스쁘아에서 자유롭게 리뷰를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자유롭고 지지고 볶고 하면서 여기 되게 예쁘네요. 조명을 한번 끄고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요. 비내추럴 쿠션. 아, 여러분.
여러분, 에스쁘아에서요. 짠! 이렇게 신상 쿠션을 출시한다는 소식입니다. 아마 이 영상이 업로드 될 때쯤에는 아직 출시를 안 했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신상 쿠션을 들고 있는 이유는요. 제가 에스쁘아의 서포터즈가 되었거든요.
올해는 서포터즈의 해인가봐요. 에뛰드도 서포터즈하고 에스쁘아도 서포터즈를 하게 되었는데,
에스쁘아 서포터즈를 하게 되면 가장 좋은 게요, 이렇게 신제품을 빨리 사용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는데요. 뭐 서포터즈로 활동해가지고 가이드에 맞춰서 리뷰하는 거 전혀 그런 거 아니고요. 자유롭게 리뷰를 해달라고 하셔서 정말 자유롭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구성부터 보여드리자면요. 이렇게 아이보리와 베이지 컬러 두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되었고요. 이거 scrunchie? 이거 너무 예쁘다. 실크 소재의 scrunchie인데요. 되게 짱짱한데? 저 이런 사은품으로 주는 scrunchie 너무 좋아요. 진짜 잘 쓰거든요. 본품과 리필이 있습니다. 본품 같은 경우에는 그 에스쁘아 특유의 이 꺾인 듯한 케이스로 만들어져 있네요. 오호라 여러분! 제가 이렇게 거울에 붙는 퍼프 중에 나쁜 퍼프 없다고 했죠? 에스쁘아 퍼프 오늘도 역시나 뚜껑에 붙었고요. 퍼프의 재질이요. 기존에 있던 그 퍼프보다 더 쫀득하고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 뭔가 피부에 더 밀착을 잘 시켜줄 것만 같은 그 기분 좋은 느낌이 들어요. 짜라란. 여러분, 이번에 에스쁘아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메쉬망 쿠션을 출시를 했는데요. 우리 또 메쉬망 좋아하잖아요. 이 메쉬망을 한번 만져보면 그렇게 말랑한 느낌은 아니고요.
아, 안에 제형이 골고루 안 퍼져서 그런가?
생각보다 그 텐션이 그렇게 말랑말랑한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 롬앤 쿠션이 망이 좀 느슨했잖아요. 그래서 손으로 꾹 누르면 바닥이랑 메쉬망이 딱 달라붙는 것 같은 느낌이 느껴졌잖아요. 반면에 클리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딱 만져보면 말랑말랑말랑한 느낌이 났단 말이죠. 그 사이의 느낌입니다. 이렇게 딱 만지면 바닥에는 달라붙는데 곧이어서 그 메쉬망이 다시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말랑하려고 하다가 말랑이 끝나는 그런 느낌. 손끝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시원한데요. 색상이 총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른 게 21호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메쉬망 쿠션에서 나오는 제형답게 고발색이 되지 않습니다. 그 롬앤처럼 완전 미끄러지듯이 물 같은 그런 제형 아니고요. 그렇다고 클리오처럼 고발색이 빡 돼버리는 그런 제형이 아닙니다. 그 사이의 제형이에요. 짜란! 23호도 역시나 이 퍼프가 뚜껑에 붙었습니다. 말랑말랑하다는 증거예요. 23호 베이지는요. 확실히 21호와 23호 색상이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죠. 이 23호가 더 베이지의 느낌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역시나 똑같이 처음에 만졌을 때 되게 촉촉하다는 느낌이 느껴지고요. 이렇게 해서 23호로 발라줬습니다. 어떤가요? 제형이 얇아가지고 색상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이렇게 퍼프에 잘 묻어나고요. 이렇게 묻어나는 느낌이 약간 그거 닮았어요. 어뮤즈 듀젤리 쿠션도 이렇게 콩 찍었을 때 골고루 잘 묻어나고요. 뭔가 느낌이 그렇게 많이 묻어나지 않은 느낌이 있습니다. 롬앤 같은 경우에는 제형이 워낙 투명하고요. 클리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콩 찍으면 제형이 흠뻑 적셔졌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에스쁘아는 그 듀젤리, 어뮤즈 듀젤리 쿠션처럼 적당하게 얇게 잘 골고루 묻었다라는 게 느껴지는 그런 제형입니다. 여기 한번 덜어내고 사용해볼게요. 오, 시원해요, 여러분. 덜어내서 그런지 아니면 제형 자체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우선 많이 뱉어내지 않습니다. 되게 얇게 발리는 느낌이 나요. 롬앤만큼 시원한 건 아니지만 촉촉해서 시원하다는 느낌이 나고요. 향이 나요. 이거 무슨 향이지? 꽃이 물에 탄 것 같은 그런 향이 납니다. 오, 얇게 발린다는 느낌이 납니다. 롬앤이나 어뮤즈만큼의 그런 얇은 느낌은 아니지만요. 톤 보정이 되면서 얇게 발린 게 느껴지고요. 나머지도 한번 바르면서 느껴볼게요. 이마는 한번 밀면서 발라볼까요? 밀면서 발라도 괜찮습니다. 제형이 되게 얇네요. 이제 반대쪽도 한번 발라볼게요. 지금 여기 한번 콩 찍고 덜어내지 않고 한번 해볼게요. 제형이 원래 얇은지 한번 볼게요. 오, 촉촉하고요. 덜어내지 않아도 여러분 제형이 얇네요. 이렇게 뭔가 찍힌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납니다. 에스쁘아 베이스 중에서 제형이 가장 얇은 느낌이 나요, 여러분. 저는 베이스 리뷰할 때 코 커버할 때 제일 기분 좋거든요. 얼마나 커버가 잘 되는지를 알아보는 게 너무 재밌는데 한번 해볼게요. 콧등은 이렇게 밀면서 바르고 제형이 정말 얇네요. 오, 여러분 코에 반사광이 이렇게 삑 나오는 게 코가 높아 보이고 좋네요. <laughs> 콧볼 커버 한번 해볼게요. 이 붉은기와 블랙헤드를 얼마나 잘 커버해주는지. 촉촉하게 잘 스며들어서 발리죠. 근데 이 제품 자체가 커버가 막 뛰어나거나 이 베이스 색이요 내 피부에서 고발색이 되는 그런 제품은 아니어가지고 붉은기 커버를 막 시원시원하게 해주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커버력이 없는 건 아니에요. 되게 가볍게 내추럴하게 코 모공과 붉은기 커버를 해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도 해볼게요. 되게 자연스럽게 이 색들을 가볍게 톤 보정해준 거 느껴지시나요? 모공 커버도. 자, 이렇게 해서요. 비내추럴 쿠션. 아, 여러분 그러고 보니 제가 제품 처음에 설명할 때 제품 이름을 말 안 해드렸네요. 지금 말해도 되나? 제가 자막으로 제품명을 잘 기입할게요. 이거는 에스쁘아 프로 테일러 비내추럴 쿠션입니다. 내추럴 쿠션이라고 할게요. 내추럴 쿠션을 지금 1차적으로 쫙 발라준 상태인데요. 커버가 생각보다 약한 제품이에요. 저는 에스쁘아에서 만든 메쉬망 쿠션이라고 해가지고 그래도 커버력을 챙기지 않았을까 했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전체적으로 그냥 가볍게 톤 보정이 될 뿐이지 이 베이스의 컬러가 내 피부 위에서 고스란히 고발색이 되지도 않고요. 촉촉하면서도 가볍게 커버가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쉬망 쿠션이기 때문에 이 촉촉함이 참 잘 표현이 된다는 게 느껴지는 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빛을 받은 부분들은요, 차르르 광이 느껴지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딱 봤을 때는 롬앤이 제일 이 물광이 뿜뿜한 느낌이 나고요. 롬앤만큼의 물광 뿜뿜의 느낌은 아닙니다. 이렇게 반질반질한 반사가 되는, 빛이 있을 때 이렇게 반사돼서 광이 느껴지는. 와, 여기 되게 예쁘네요. 조명을 한번 끄고 볼까요? 조명을 끄면은, 이 천장 조명까지 꺼야 되나? 잠깐만 여러분. 조명을 끄면은 잘 안 보이지만, 조명을 끄면 얼굴이 안 보이는데. <laughs> 이렇게 빛이 없으면 반사가 되는 건가 잘 모르겠죠? 근데 빛이 있잖아요? 빛 반사로 인해서 이렇게 차르르르 광이 잘 흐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제가 광 표현을 좋아해서 그런지 마음에 드는데요. 그러면 한번 2차적으로 커버를 해볼게요. 부분적으로 커버를 했을 때 커버가 쌓이는지 한번 볼게요. 콩콩콩 찍어서 살짝 덜고, 여러분 이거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피부에 이렇게 쫀득쫀득 쫀득하게 달라붙는 소리가 느껴집니다. 막 그렇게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요. 이 퍼프와 메쉬망을 통해서 나오는 제형이 내 피부에 닿으니까 좀 힘있게 쫀득하게 제 피부에 붙는 느낌이 납니다. 근데 에스쁘아 제품은 이 향이 기존에 있던 그 비글로우랑 비벨벳이랑은 좀 다른 향이 나긴 하는데요. 그리고 은은하긴 하는데요. 근데 자꾸 얼굴 바를 때마다 냄새가 나니까 이렇게 좀 그러네. <laughs> 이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꾸 바를 때마다 향이 느껴지니까 좀 놀라긴 하는데요. 또 심지어 이렇게 가까이에서 발라가지고 이 향이 또 더 잘 나나 봐요. 짠! 이렇게 해서 2차 커버까지 해줬습니다. 2차 커버, 부분 커버를 했다고 해가지고 그 잡티들이 더 깨끗하게 커버가 되는 느낌은 아니지만요. 제형을 쌓았을 때 밀리거나 뭉치거나 하지 않고 제형은 잘 겹쳐지는 느낌이 납니다. 하지만 커버력이 막 시원시원하게 되는 건 아니어서 그렇게 두껍게 바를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두 번씩 발랐다고 해서 두껍게 피부 표현이 되지 않고요. 처음 발랐을 때보다는 살짝 제형이 도톰하게 얹어졌을 수는 있지만 지금 제 눈으로 봤을 때는 가볍게 발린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이렇게 만졌을 때 손끝에 피부가 딸려오는데요. 그 피부 겉이 촉촉하고 축축해가지고 손끝에 딸려온다 그런 느낌보다는 내 피부 속 안에서부터 그 촉촉함에 의해서 탱글탱글함이 내 손끝에 느껴진다라고 해야 될까요? 피부 속이 옹골찬 느낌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 계속 만졌는데 베이스가 벗겨진 게 대놓고 보이지는 않고요. 손에는 베이스가 살짝 묻긴 했는데 많이 묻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에스쁘아 프로 테일러 비내추럴 쿠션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촉촉한 제형이고요. 메쉬망 쿠션인데 촉촉한 제형이랑 만나다 보니까 피부에 딱 발랐을 때 이렇게 광 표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커버력은 아예 없는 제품은 아니지만요. 에스쁘아에서 그동안 보여줬던 베이스 제품에 비하면 커버력이 낮은 편에 속하고요. 제가 느꼈을 때는 롬앤과 클리오 그 사이의 느낌으로 커버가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촉촉한 쿠션이기 때문에 밀착력은 조금은 아쉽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만졌을 때 막 쉽게 벗겨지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한 1에서 10단계 중에 한 7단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톤 보정과 결 보정을 해주면서 가볍게 사용하기 너무 좋은 쿠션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볍다고 해서 뭔가를 안 바른 것 같은 느낌이 느껴지는 건 아니고요. 그래도 뭔가를 발랐는데 전체적으로 톤 보정과 결 보정을 깨끗하게 깔끔하게 해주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쌩얼 메이크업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살짝 메이크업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나고 메이크업을 한 거라고 하기에는 살짝 가볍게 커버가 된 것 같은 느낌으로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촉촉하고 차르르르한 광이 느껴지는데 이렇게 막 피부를 만져봤을 때도 그렇고요. 느껴지는 느낌이 피부 겉에서 이 촉촉함이 분리되고 뭔가 물막을 하나 씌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그냥 피부 속에서부터 탱글탱글하고 촉촉한 느낌이 차올라가지고 광 표현이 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느껴집니다. 진짜 이렇게 만졌을 때도 막 기분 나쁘게 딸려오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내 피부가 촉촉하고 탱글탱글하니까 요 정도 딸려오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저는 N시간 후가 너무너무 궁금하고요. 수정 화장도 얼마나 잘 되는지 혹은 얼마나 안 되는지도 궁금한데 N시간 후도 한번 지켜볼게요.
여러분, 지금 제가 메이크업을 한 지 7시간이 지난 상태이고요. 카메라에서는 생각보다 유분이 많이 올라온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거울에서 제 얼굴을 봤을 때는 이렇게 카메라에서 비친 것처럼 유분이 많이 뿜뿜하진 않아요. 전체적으로 제 피부에서 발생한 유분이랑 베이스의 이 촉촉한 느낌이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 느껴집니다. 지금 너무 얼굴이 <laughs> 머리카락을 이렇게 쫙 쪼맸더니 얼굴만 동동 떠 있는데 전체적으로 N시간이 지났는데도 피부 표현 마음에 들고요. 눈가 주름이라든지 코 옆 끼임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고요. 유분이 좀 많이 발생하면 베이스가 지워질 수는 있긴 한데 그건 촉촉 베이스들의 특징이기 때문에 이 베이스이기 때문에 느껴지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이 워낙 피부에 딱 붙어있는 느낌이 가볍다 보니까 자꾸 저도 모르게 이렇게 턱을 이렇게 괴게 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피부에 사용했을 때 느낌이 되게 스킨케어 한 것처럼 가볍게 밀착력이 좋게 발린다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피부 표현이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한번 수정 화장도 해볼게요. darkening은 느껴지지 않는데 혹시 모르니까 여기 반쪽만 베이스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수정 화장 할 때 따로 닦아내지 않고 하는 이유는요. 밖에서 수정 화장 할 때 대체로 닦아내고 하기보다는 바로 얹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닦아내지 않고 하게 되는데 가장 베스트는 닦아내고 수정 화장을 하는 겁니다. 수정 화장을 해도요, 피부에 쫀득쫀득하게 잘 달라붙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darkening은 딱히 느껴지지 않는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수정 화장 해볼게요.
쫀득한데 끈적이는 쫀득함이 아니고요. 밀착력이 높다라는 느낌이 느껴지면서 피부에 달라붙는 느낌이 좋습니다. 여기 코 옆에 터치를 할 때도요. 잘 발리고요. 눈 밑에 주름 많은데도 잘 발리고 수정 화장을 한 쪽과 수정 화장을 하지 않은 쪽입니다. 커버력이 막 뛰어난 제품은 아닌데 그렇다고 커버력이 아예 없는 제품은 아니거든요. 피부에 발랐을 때 깔끔하게 톤 보정, 결 보정을 해주면서 광 표현도 이렇게 잘 되고 N시간 후까지 예쁘게 표현되는 쿠션인 것 같습니다. 퍼프와의 궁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피부에 되게 밀착력을 높여주면서 잘 발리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자주 쓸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사랑해요.
스킨케어는요, 라로슈포제 크림을 발랐고요. 선크림을 발라줬어요. 그럼 베이스 메이크업 시작할게요.